주면 유엔 제재 위반이다. 주면 안 된다. 모르는 사람 있습니까?
북한 전문가인 이화영 전 부지사가 상식도 없이 북한에 돈을 약속했다는 건데 이 전 부지사가 바보냐며 검찰 수사와 일 심 판결을 모두 비판했습니다. 판단은 역사와 국민 몫이라고 강조했습니다.
오십억 주기로 했는데 쌍방울 네가 대신 내라 그랬다는 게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? 이게 현재 벌어지는 대한민국의 검찰공화국의 실상입니다.
민주당 의원들은 쌍방울 김성태 회장 등이 법정에서 거짓 증언을 했다며 고발했습니다. 김 회장은 검찰 회유로 진술을 바꿨고 대북 브로커도 쌍방울 측 금품을 받고 증언이 바뀌었다는 겁니다. 국민의힘은 이 대표의 사법 리스크를 부각시키며 공세를 이어갔습니다. 민주당이 당 대표를 지키려고 국회를 장악한 게 정상적인 모습이냐며 언론을 윽박지르지 말고 떳떳하게 재판받으라고 요구했습니다.
경기도 대표단의 초청을 정중히 요청한다며 도지사 직인이 찍혀 있습니다. 이 공문 누가 승인을 했습니까?
야당 대표가 네 개의 재판을 받는 건 사상 초유라며 진행 중인 위증교사 재판 증거도 공개했습니다. 이 대표가 이천십팔 년 경기도지사 선거 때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기소되자 핵심 증인에게 위증을 요구했다는 의혹이 담긴 대화 녹음을 재생한 겁니다.
주로 내가 타겟, 타겟이었던 거. 이게 지금 매우 정, 정치적인 좀 배경이 있던 사건이었다는 점, 점들을 좀 얘기를 해주면 도움이 될 거예요.
민주당은 있는 대로 얘기해달라는 것은 법률로 보호되는 방어권이라면서 허위 증언을 요구한 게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.